아테나로 사 인전 신의 손 시작하겠습니다. 오, 아테나가 두 명.
순서를 정합니다. 세 번째 차례네요.
아! 아, 세 번째로 먹네. 네 번째가 아닌 게 어디냐. 와우. 일단 첫 번째 선을 먹은 니카고요. 선택해 임마. 가리게 하고 있어. 파바의 칠톤 더블, 체험판 정불, 정불추의 어, 페인트 방어, 무여강 트로피의 월급, 봉도면의 독방. 야, 자청비가 지금 같이 싸우고 있죠. 아, 이거 파바의 그 시-, 신보조업이었나? 아마 그거일 것 같고. 야, 승건장의 어, 포춘카드 선택. 그 다음에 봉도면의 인수비용, 인수비용 면제 오십 퍼센트. 전, 아, 전기장, 아니, 전, 전자기장 발생, 발생기에 방어무시. 야, 방어무시면 얘는 좀 살짝 조심해야겠다, 야. 홈초. 일단 저는, 저거는 홈, 홈초의 방어 사십, 그 다음에 천비방의 방어 오십이고, 그 다음에 황건능의, 네, 인수비용 칠십, 그 님바의, 네, 내 땅 이동, 아니, 블랙홀. 야이씨, 처음부터 니들이 땅을 다 쳐가져가면 어떡하냐. 응? 우리 둘은 못 처먹으라고, 임마. 그만 좀 먹어. 아우, 진짜. 더럽게, 더럽게 먹네, 씨. 아, 그만 좀 처먹어, 임마. 개만 처먹네. 처음부터 뒤지는 그런 각은 제발 보이지 말자. 나이스! 좋았어, 십이. 문화신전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하고. 좋습니다. 능력 터졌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이스! 파멸의 일격 받아라! 따샤오! 좋았어. 자, 나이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습니다.
가자오! 야오! 아, 리카가 왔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어? 아. 일단, 일단 네 번째 얘도 살짝 행상 볼게요. 아이고, 응원 점수에 칠십 보너스 게임. 체험판 태양의 네, 구십 더블. 야, 증폭기. 그 다음에 B 장난감에 이거지. 야씨, 뭐야. 세 명 다? 아우, 야, 이거 위험하겠구만. 나는 니카 최최 주지역 뒤 화산으로 죽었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에이씨야, 너무 비싸잖아 이거는. 아, 나 고수건 수도.
이럴 수가.
아우, 야, 씨, 너무 아프네. 뭐야, 뭐야. 너무 아픈데? 아까 보니까 손짓은 없던 것 같던데, 내장으로. 다행이네.
이.
야, 씨.
블록 상승 시작.
탱템이 제일 안 좋은 놈이 제일 세구만, 이거. 자청비는 일단은, 네, 뒤질, 뒤질 것 같고. 어, 뭐야. 안 뒤졌어? 아이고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나이스, 살았어. 십이가 이거. 아, 여기, 여기구나. 다행이네. 일단 지금 제일 위험합니다. 어, 잠깐만. 아우, 저 비잉식. 여기 차에 그냥 블럭 들어 살게 나 다 한 번 더 그냥 죽이지, 그냥.
신의 축복.
나 한 번 더 죽이는 게 낫지 않겠냐? 나라면 그러겠다, 그냥. 야, 자청비도 최최 죽었습니다. 야, 이거 자청비가 엄청 세네. 아니, 아니. 야, 이거 너무 세다. 야, 일억을 어떻게 이기냐, 이제. 야, 아테나 미러전이야? 야, 근데 이 상태 사실상 이 상태면 내가 져. 이 상태면은. 이 상태면 내가 지지, 사실상. 못 이겨, 이거는. 내가 한 바퀴, 한 두세 바퀴 내가 돌다 와야 돼, 이거는. 일단 한 바퀴 돌고. 좋습니다. 월급 삼백만 원 얻어가고, 건설하고. 아! 아유, 이거. 능력 좀 터지지. 응. 다음번에 죽을 것 같은데. 십이. 아, 십 넘으면 안 돼. 아, 다행이다. 살았다. 여기서 능력 터지면 돼, 여기서. 나이스! 좋았어. 파멸의 일격.
원하는 지역을
아, 파멸의 일격은 그어지지 못했고요. 일단 여기 막아. 일단 여기 막고.
원하는 지역을
여기 막아. 나이스. 여기 막으면 돼. 제가 여기를 와도 제, 내가, 제가 어차피 날 못 죽이기 때문에. 나인네원. 아, 잠깐만, 안 돼. 어, 아. 모서리 이동이 아니구나. 좋았어. 모서리 이동만 아니면 되지.
십이.
좋았어. 디오스 신전. 저기를 다시 막아놔야 되거든요.
원하는 지역을
좋습니다. 자, 누가 아테네를 제대로 잘 쓰는지 한번 보자고! 갑니다. 은하신전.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직 싸. 여기에 막아버려야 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 여기 막아놓고. 얘가 여기 막아야 돼, 지금. 야, 이씨, 아이엘 저거 너무 귀엽네, 숫자가. 어, 십이 눌러서 큰 좀 터져보자. 아, 잠깐만. 돈이 부족하다. 쬐금 부족한데? 쬐금 부족하다. 어, 십이 한번 더 눌러. 에이, 사는. 건, 오, 좋았어. 안 터질 줄 알았는데.
원하는 지역을
다행히 터졌고. 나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여기 가는 게 좀 더 빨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아, 모서리 역 선택? 좋았어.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죽이면 되겠구만. 어, 아니야. 여기 가서, 어, 블럭 상승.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여길 들어버리자.
My turn.
그럼 내가 그냥 오로, 그 다음 내가 그냥 구로 탈주하면 돼. 좋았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네. 자, 여기서 상대가 이가 나온다 해도 여, 여길 치울 수가 없죠. 블랙홀을 못하니까. 아, 잠깐만. 삼하면 얘 블랙홀 치울 수 있냐? 아씨. 아, 저렇게 잘 노려버리, 어? 뭐야? 야, 아, 나인 이동? 야, 저거 응원 점수 저거 왜 이렇게 잘 터져? 아, 나, 답이 없네. 지금 돈 자산 차이로 지금 내가 지고 있어가지고 이길 방법이 없어. 자! 마지막으로. 좋았어. 팔백만 원. 자, 십일. 좋습니다. 팔 노려서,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주사위 까딱 잘못하는 순간 네, 죽습니다. 진짜. 일단은 저 지금 저거 때문에
지역을 인수했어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여기다 해야. 자, 일단 돈, 돈 조금씩 뜯어갈게요. 아이고야, 왜 또 능력도 안 터졌어. 일단 얘가 루시드나 그런 애들이 아니어서 진짜 다행이다. 루시드나 그런 애들은 페인트 때문에 도, 독점 그런 거, 어, 있는데 얘는 독점이 굳이 해, 막, 막을 필요가 없잖아. 얘는 독점 새끼도 아니고 지금 딱 화성 세팅이네. 보니까.
랜드마크
근데 그 와중에 독점하려 하네. 답이 없으니까 이제. 사실상 근데 이제 답이 없으니까 사실상 이제 독, 독점하려고 하긴 하겠어. 나라도. 야씨. 근데 얘 땅이 가격이 너무 다 높아. 야, 어떻게 일억 구천이고 여기가. 야, 제일 싼 게 칠백이네. 제일, 제일 싼 게 얼마야? 제일 싸도 천육백만 원이야. 아우, 진짜. 너무 비싸다. 땅이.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아, 이제 생각해라. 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그렇습니다. 나이스. 팔백 뜯었어. 야, 씨, 근데 이거 왜 자꾸 터져? 아, 나 진짜. 야, 삼십삼 퍼센트면 그렇게 안 높잖아. 미친듯이 터지네. 아까 전부터.
십이.
아, 나. 야, 잠깐만. 아, 지금 이렇게 뺏기면 안 돼.
인수당했어요. 블랙홀 발생.
일단 얘 지금 독점 자리 내가 일단 다 막아놔서 괜찮긴 한데, 관광지는 내가 지금 하나도 안 갖고 있어. 아, 관광지로 줘, 관광지는 줬대진 않고, 어, 팔을 노릴까? 팔 노려서 얘가 굳이 여기 나오지 않게 하자.
블록을 선택하세요.
굳이 못 나오게.
저걸 나온다고? 굳이?
더블 이.
미래에 대한 투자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어, 뭐야.
대박! My turn!
어, 근데 제 땅값이 지금 너무 비싸.
일. Fortune 카드.
이동이면 지금 할, 할 게 없어. 아이고야.
블랙홀 발생.
지금 상대도 지금 그냥 돈 추가하려 하죠. 다른 게 할 게 없으니까. 사실상. 어, 뭐야. 세 번 다시 다 성공하겠네. 뭐야, 뭐야. 못 찾은 거야. 아, 저거 터질 거야. 그러면은, 나 주사위 깨졌지. 아. 아.
이럴 수가.
아우, 야, 진짜 너무 아파. 얘는 제일 싼 게 이거야. 아우, 제가 땅 밟으면 계속 두 배 터지니까 저거 은근히 야구. 아, 잠깐만! 이런 젠장씨. 아, 이걸 줘? 이걸 왜 줘? 아.